자, 이더리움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이더리움이 최근까지 계속해서 상승의 흐름 잘 만들어주다가 요 며칠 사이로 주가가 계속해서 빠지면서 조정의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행히 지금 또 이, 삼 일 사이에 회복세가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그래서 이번 상승이 좀 본격적인 반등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아니면은 이전처럼 올라가는 척마다가 또 밑으로 미끄러지는 거 아닐지 좀 은근히 걱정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미리 겁먹고 물량들 함부로 정리하시면은 굉장히 큰 낭패를 볼 수가 있다. 제가 여러분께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이번 상승 과정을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거래량이 상승 과정에서 꾸준하게 터져주면서 물량 매집이 들어갔는데, 사실상 이번 조정 구간을 자세히 보시면은 거의 지금 매도가 나가지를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 거래량이 급감을 하면서 사실상 시장의 물량들이 씨가 말라가고 있는 이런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 미리 겁먹을 필요가 없고, 결국에 이 물량들을 팔기 위한 후속 상승이 한 번 이상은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자리를 공략하기 위해서라도 지금 같은 눌림목 구간을 반드시 추가 매수의 기회로 삼아 가셔야 된다. 제가 먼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지금 같은 자리에서 다시 물량을 더 모아갈 수 있는 매수 타점이 있을지, 그리고 반등으로 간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와서 매도할지, 제가 이런 내용들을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 현재 지금 이미 이더리움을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께서는 영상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버튼까지 잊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께 가장 먼저 강조드리고 싶은 내용은 바로 이 거래량인데요. 우리가 이 거래량을 반드시 분석해야 되는 이유는 대부분의 코인들이 이런 바닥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 결국에는 세력들의 개입, 한마디로 물량 매집의 흔적을 만들어 놓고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집 과정에서는 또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래량 터진 자리를 분석함으로써 세력들이 어떻게 물량들을 매집했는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세력들의 물량을 매집한 매집 단가를 확인하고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세력들과 함께 저점 매수 공략을 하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은 이미 제가 이더리움을 굉장히 저점 구간에서 매수해서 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일단 제가 어떻게 이렇게 주가가 낮은 자리에서 물량들 매수해서 지금까지 끌고 올 수가 있었느냐, 이 내용들이 지금 질문이 굉장히 많이 와요. 근데 제가 이번 내용들을 좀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거든요. 지금 제가 여기서 왜 물량을 잡았는지를 이해를 하시면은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도 왜 물량을 매수해야 되는지를 반대로 바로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좀 설명드리기 위해서 차트를 조금만 더 과거로 넘어가 보실 건데요. 지금 보시면 주가가 이번에 크게 급락을 맞이했다가 다시 반등을 만드는 가운데 보다시피 특징적인 거래량이 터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최근 평균 대비해서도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캔들이 나왔을 때는 이걸 우리가 흔히 말해서 매집봉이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이런 매집봉이 발생하면은 이 매집봉의 꼬리를 제외하고 그냥 몸통만 놓고 봤을 때 여기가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잡아간 평균 매물대이기 때문에 주가가 여기서 올라가더라도 계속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한 번 이상은 개미털기를 만들어주면서 이 매물대를 건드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매물대를 건드리는데 이 밑으로 빠져가서 뚫고 내려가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 매물대를 건드려 놓고 본격적인 반등이 여기서 만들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런 식으로 동작하기 때문에 제가 이번 조정 구간에서 여러분들 절대로 겁먹지 마시고 제가 삼백십사만 원 근처에서는 물량들 모아 가셔야 된다. 제가 수차례 강조를 드렸으며 저 역시 이번 조정 구간에서 물량들을 실제로 잡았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보다시피 제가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증거자료로 그대로 남아있는 상황인데, 제가 보다시피 유튜브 영상상에서 이더리움이 이번에 삼백이십만 원까지 빠졌지만은 절대로 여러분들 겁먹지 마시고 물량들 잡아가야 된다. 제가 분명히 제목 내에서도 지금 겁먹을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분명히 강조드리면서 실제로 이 매물대 바닥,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쥐고 있는 캔들의 밑바닥 내려왔을 때 물량들 잡아가라. 여기서 굉장히 큰 반등이 나올 것이다. 제가 분명히 그림까지 그려가면서 설명을 드렸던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그냥 여기서 말로만 물량 잡았다라고 떠들어봤자 좀 믿기 어려운 얘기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실제 업비트 저 거래 내역까지 들고 왔는데, 이것도 지금 보시면은 조작된 이미지가 아니라 실제 동작하는 업비트 사이트인 거 보실 수가 있고, 지금 보다시피 유월 이십이일경에 정확하게 제가 삼백십사만 원 평단가로 물량을 굉장히 크게 매수를 들어간 상황이고, 지금 보다시피 제가 한 번도 물량들을 매도하지 않고 홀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실제 차트에서도 보시다시피 제가 들고 있는 평균 단가 그대로 지금 삼백십사만 원대 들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물량들을 계속해서 끌고 가면서 지금 자리에서 한 번 더 물량을 잡아가겠다 여러분들께 공공연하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 이유는 이번에 다시 한번 거래량이 크게 잡히면서 또 물량들을 매집했기 때문에 이 물량을 매집한 양봉 캔들의 상단과 하단을 기준으로 나눠봤을 때 또 지금 바닥 매물대를 터치하고 나서 반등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이 바닥 매물대 근처에서는 물량들을 잡아 가셔야 되고, 또 한 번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자리가 나왔을 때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매매 타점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서는 한 번 더 또 물량을 잡아야 된다. 그래서 제가 오늘 내일 중으로 매물대 바닥을 다시 내려오거나 아니면 상단 돌파를 만들었을 때, 한마디로 이 매물대 상단과 하단을 건드렸을 때 지금 한 번 더 물량을 잡아가려고 지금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특히나 제가 아직까지 매수하지 못하고 들고 있는 현금만 지금 보다시피 삼억 원이 넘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에 맞춰가지고 좀 함께 매수에 동참하고 싶다 좀 생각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가 보이실 겁니다. 팔사오칠에 이육구일 제 연락처니까 저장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이번에 저랑 함께 매매를 하실 분들께서는 이더리움 혹은 이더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꼭 보내주세요. 이번에 저한테 이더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는 보시다시피 본격적인 상승이 만들어지는 포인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수익 구간 달성할 때까지 계속해서 방향성 잡아드리면서 제가 대응 전략 세울 수 있게 문자로 방향성 잡아드릴 거고요. 특히나 이번 조정 구간에서 실수로 물량들을 정리하신 분들이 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이라도 다시 물량들을 모아 가셔야 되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이번에 함께 물량을 잡아가실 분들께서는 이더 매수라고 한 번 더 적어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번 주말 사이로 다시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에 맞춰가지고 함께 좀 따라오실 수 있게 분할 매수 전략까지 챙겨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우리가 전부 다 물량들 잡아갔으면은 이제는 본격적인 반등 포인트에 맞춰가지고 매도 타이밍 함께 만들어 나가실 건데, 제가 매도를 잡는 타이밍은 뭐 무조건 주가가 올라간다고 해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보다시피 지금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 거래량 터지면서 물량들을 매집한 세력들의 흔적들이 그대로 나와 있기 때문에 결국 이번에 주가가 올라갔다가 빠진다라고 했을 때에는 마찬가지로 매집한 물량의 거래량 크기만큼 동일한 사이즈로 매도 거래량이 튀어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래량의 사이즈를 보고 나서 매도를 준비할 거고요. 특히나 지금 이더리움은 조만간에 lockup 물량 해제 이슈까지 있기 때문에 lockup 물량이 해제되는 일정에 맞춰가지고 주가가 크게 급등을 만들 거예요. 그러나서 이 물량들이 풀리면서 또 한 번의 급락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전에는 매도를 준비할 생각이고, 세력들도 마찬가지로 매집한 물량들은 lockup 물량이 풀리기 전에 대략적으로 일주일 전쯤에 매도를 결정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게 거래량의 신호를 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내용들만 확인하시고 매도하시면은 충분히 수익 구간 크게 가져갈 수가 있다 보니까 반드시 좀 집중해서 숙지를 좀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내용들 사실상 굉장히 중요하고 핵심적인 내용들인데, 요걸 그냥 지금 말로만 듣고 따라오시기에는 굉장히 좀 복잡하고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이런 복잡한 거 싫고 그냥 매수 매도할 때 가격으로 알려주면 안 되냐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신데, 자, 이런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제가 연락처 올려드렸으니까 팔사오칠에 이육구일 제 연락처로 그냥 이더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세요. 자, 그럼 제가 오늘 이후로 물량들을 매수하거나 매도하거나 할 때 좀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제가 가격까지 기재해서 대응 문자 전부 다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코인마스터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감사드립니다.